<laughs> 여기서 뭔가 부비부비하고 있는 것 같아. 아, 기분 나빠. <laughs>
난 이제 움직여도 돼, 바로.
뭐야, 이 족보그.
왜?
뭐야, 이거.
깨지는 소리가 나죠.
멀어.
싸도 돼?
한 2번쯤? 발 진행?
컷!
저기
허허!
붙었어.
담벼락, 담벼락, 둘, 둘.
1층 쏴드릴 수 있어.
하나 기절.
기다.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밖에 쏴드리고 있어.
담벼락 왼쪽, 담벼락 왼쪽.
들어갔어요.
슈팔형 뒤에서 맞아.
응.
한 대 한 대.
몬테 쪽 차, 애들. 자명이 옆쪽으로 능선 올라간다.
내 쪽 박는데?
자명이한테 받겠다. 이거 쏴줄게.
필, 필, 필. 하나 기절.
네! 가자, 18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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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집으로 통과해서 와도 돼요. 간다. 들어갈 거야?
방 안에 있나?
발 진행, 발 진행. 웨이 발 진행.
하나 더 남았어. 필!
킬 떴어. 뭐야.
아니, 1번 핑 필!
오케이. 보고 있어. 어차피 얘 자기장 맞아가지고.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우리 팀도 나와.
오, 나이스.
바르다이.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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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우리 팀 와봐.
자명이 쪽으로 가.
우리 팀 와봐. 다 와봐.
가는 중.
이거 얘네 여기 싸우고 있거든? 이거 잡아먹자.
폭 들어온다.
앞에, 앞에. 하나 기절. 다 컷, 다 컷, 다 컷. 한 팀 더 남았고, 한 팀 더 남았고.
나이스.
천천히. 여기서 선그어. 더 이상 뭐 안 해도 돼. 아.
오케이.
얘네 맞고, 여기 1번 단차 씁시다.
여기서 샷 들어온다, 이번에서.
아, 이거 지금 슈팔형이랑 허터님 여기 1번 해우스 들어가.
1번이었어. 오케이, 갈게.
나 차 탑니다.
네.
저 도핑 중.
10초 남았고. 소레스 형 우리 갈 준비.
오케이.
들어오고 다음 서클부터 할 거 있어. 이번 서클에는 우리 위에만 봐주면 돼. 둘이 셋 다 가. 셋 다. 1번 단차 먹어. 쟤네 여기 웨이 먹을 거예요. 그냥 올라가서 같이 눌러줘야 돼. 1번 웨이 눌러줘야 돼. 무리하지 말고.
기절, 하나 기절. 웨이 하나 기절.
아니, 저게 안 죽어? 몇 대를 맞췄는데.
안에.
아니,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리 바로 앞 단차 쓰고 밑에 창고 잡아야 돼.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단차 들어가. 차 끌고.
아, 오케이.
그렇지, 슈팔형. 너무 뒤로 간다.
이거 끌 수 있나?
너무 뒤로 간다. 슈팔형 어디가?
오, 밀렸어.
이거 안 되겠다.
연막 치고 버텨. 그리고 올라와.
네, 왼쪽 단차에도 하나 있어요. 왼쪽 단차에.
공 맞았다, 쟤.
왼쪽 단차 못 나오고. 발소리.
왔다, 바로 앞까지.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가운데로.
오른쪽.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여기 붙어있겠다. 아, 바위 보인다, 바위. 끝, 끝. 바사, 바사.
아, 해우소 둘, 해우소 둘이야.
2번 바사.
오케이.
우리 여기 차 하나 있잖아. 차 끌고 나무까지 붙여봐. 1번 나무.
나왔다. 해우소 하나 나왔어.
둘.
1번. 내가 붙을게, 1번. 그러면. 오케이.
헬스 하나 죽었어.
4대 4대 2.
저희 둘, 둘, 둘. 해우소 하나 필이고, 보급 뒤에 라스트 하나.
쪽으로.
이렇게 둘. 셋 다 와봐. 이거 보급 뒤잖아. 째줄 테니까 셋 다 내려가.
보급 애답이야. 밑으로 달려?
완전 맨 좀 이렇게 달려서 보급부터 잡으면 이기거든?
오케이.
확인.
보급 애답이에요?
그냥 내가 이렇게 어그로 끌게.
오케이.
쟤만 잡고 뒤로 다시 빠져.
왼쪽 아래.
그렇지.
나이스.
라스트 해우소, 라스트 해우소 살려, 살려.
저 걸어서, 아니, 걸어서,
어.
이발 이거 좀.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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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들어가서.
폭. 폭 있어?
자, 라스트 하나야.
버스 뒤로.
우리 팀 모여봐, 우리 팀 모여봐. 우리 승리의 세레머니 라스트 하나. 하나, 둘, 셋. 야호! 나이스 소리 이제라! 잡자, 이제. <laughs>
겁 줘야 돼, 겁 줘야 돼.
왼쪽 나왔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왔다. 오케이, 자명이 째주고 있어.
이제 오른쪽 나올 거야.
그냥 가도 돼.
나이스! 춤춰! 우후!